결혼식 사진이네요.
그렇죠. 둘이서 올린 엉터리 결혼식이죠.
일종의 해프닝이지 정식 결혼식은 아니죠?
당연하죠. 수지 씨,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 아, 모르겠다.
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고요?
사진 찍고 있잖아요.
남의 결혼 사진을 왜 찢어요?
이 결혼 가짜니까.
저하고 혁민 씨한텐 소중한 결혼이에요.
아무도 인정 안 해. 그래서 인정받으려고 같이 잤어요? 그래서 아이 생기면 인정받을까 봐?
그런 거 아니에요. 남의 방에서 이러지 말고 나가요.
당신 뜻대로 안 될 거예요. 나 이 방 오늘부터 쓸 거예요. 나 이 집에서 애 낳으려고요. 그러려면 쓸만한 방이 필요한데 이 방이 좋을 것 같아요. 임산부가 힘들게 이 층 방을 오르락내리락 할 수는 없잖아요.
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이 방 인수인계하고 있는 거예요.
뭐라고? 뭘 인수인계?
참, 그러고 보니까 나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겠다. 당신도 내 허락 없이 내 남자 가져갔잖아.
여보세요, 천수지 씨. 생떼 쓰지 마세요. 그런다고 변할 거 없으니까.
너한테 그런 기대 안 해.
뭐라고? 너 지금 뭐라 그랬냐?
왜? 내가 반말해서 기분 상해? 너한테 물먹은 내 기분은 얼마나 더러운데.
수지 씨.
넌 가만히 있어. 지금 네가 나설 때가 아니야.
수지야, 뭘 어쩌자는 거냐?
당신이 만들어준 당신 아기, 당신 집에서 낳아주고 가겠다는데 그게 뭐 잘못됐어요?
그래, 그래, 그래. 그, 그건 수지 말이 맞다. 정작 이 집에 있어야 될 사람은 쟤가 아니고 그래, 바로 너야.
들었어요, 서연 씨?